네, 샬롬 반갑습니다. 엔젤송입니다. 이렇게 엔젤송이 토마토도 썰어 넣고 음, 돼지고기를 볶다가 양파, 당근 넣고 스파게티 소스 부어서 또 물도 좀 보리차물이 있어서 보리차물이 이렇게 있는데 보리차물을 좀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만큼 쫄아들었는데 <laughs> 음, 또 토마토도 있어서 토마토도 썰어 넣고 후추, 생강가루 이렇게 넣었습니다. 스파게티 면도 맛있게 이렇게 데쳐서 건져 놓았습니다. 안 붙게 하려면 끓일 때 올리브유를 한 방울 떨어뜨리면 된다고 하네요. 또 여기는 <laughs> 짜잔! <laughs> 옥수수랑 또 밤이랑 땅콩, 밑에는 모시 송편도 있는데 모시 송편은 안 먹고 그냥 두고 있어서 이렇게 쪘습니다. 예, 잘 먹을게요. 예, 저, 또 남편이 직장에서 이제 현우 오늘 시험 친다고 말하니까 이렇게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 얻으세요. 수능 대박. 전국 주한미군 한국인 노동조합 왜관지부에서 이렇게 행운의 크로바도 끓여주시고 수능 대박이라고 이렇게 선물을 주셨습니다. 맛있는 이런 앙금이, 팥 앙금이 들어있는 빵을 이렇게 주셨는데 이제는 자꾸 이걸 열고 열어서 <laughs> 어떻게 뜯으려고 했는데 이렇게 미, 미니까 열렸습니다. 밀어서 여는 건데 음, 여기 테이프가 붙여져 있네요.
난 삼으로 찍어볼게.
골드라고 뭐 돼 있네. Food Award, Awards <laughs> Homemade. 네, 이렇게 마늘빵이네요. 마늘빵을 이렇게 주셔서 고기라고 되어 있고 맛있는 빵을 이렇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laughs> 네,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 얻으세요 하고 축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모든 분들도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 있으시길 기도드립니다. 현우 오늘 공부하고 있는 거가? 아까 공부하던데 <laughs> 엔젤송 홍시를 이렇게 입에 묻혀가면서 먹었는데 홍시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단감이 저절로 홍시가 <laughs> 되어서 현우도 목이 아프다고 해서 한 입 주고 꼭지만 뜯어서 이렇게 <laughs> 숟가락으로 이렇게 긁어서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이가 안 좋으신 분들도 이렇게 떠서 드시면 참 맛있을 것 같습니다. 임재송은 껍질채로 다 먹고 있습니다.
네, 이가 불편하신 분들도 홍시는 잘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얀 부분은 변비가 돼서 음, 피하, 드시지 말라고 <laughs> 하시던데 껍질채로 먹으면 음, 변비도 안 되고 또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 네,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 맛있는 식사 드시고 건강하세요. Thank you 샬롬. 감사합니다. Thank you 샬롬.